네, 제구 회죠? 네, 제구 회. 네, 비디알베 서, 여기 서티지 게임 장려무 경기입니다. 삼십 대 대회고요. 고양농구사랑 대 삼성반도체, 삼성반도체 고양농구사랑 결승전 경기 사 쿼터부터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많이 안 보셔서 <laughs> 많이 찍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조회수 많이 제 확인하는 편이라서 많이 안 찍습니다. 자, 고양농구사랑 지금 플러스 일 점 슈터 정재황 씨한테 지금 삼성반도체 정재황 씨한테 너무 많이 뚫렸어요. 상당히 부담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다리가 좀 많이 여려, 여려진 것 같아요. 삼 번, 네. 이찬호 선수 영리하게 잘 파고 들어가는데 마지막 마무리 때 좀 아쉽지 않았나라고 체력적으로 좀 약간 여기 있다 보고 있고요. 아우, 잘 잡아줬습니다. 이찬호 뛰고 있고요. 자, 저 반대편 정지훈 뛰는데 이찬호 선수, 네. 정지훈. 아, 못 들어갑니다. 상대편 장신 선수들이 버티고 있어서요. 자, 갑니다. 칠 번. 아우, 정지훈 슛이 안 들어가요. 지금 메이드가 안 되고 있거든요. 정지훈 선수. 정지훈 선수 잘 뺐고요. 자, 이거 갑니다. 이종남. 아, 넣어줍니다. 삼십구 대 사십육, 칠 점 차로 여기 추격합니다.
전반에 참 차이 많이 났는데 못
네, 점수가 생각보다 많이 따라잡혔다는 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고양농구상이 좀 여기 전체적으로 좀 저기 상대적으로 저, 저기 젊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네, 중요합니다. 아, 아, 점프 리드입니다. 심판에는 여기 신범식 씨, 여기 서울시 농구, 여기 농구연합회 심판이사 장동현 씨, 중앙대 자이언츠에서 여기, 여기 동아리 활동에서 장동현 씨 두 분 다 지금 심판 일 급이고요. 네. 일 급 맞나? 일 급 맞네.
맞아요. 일급
네, 일 급 맞습니다. 그래서 심판 경험이 없고, 어, 이찬호! 아, 아쉽겠어요. 뺏었다 싶었는데. 아, 선물 맞습니다. 아, 아쉽겠어요. 아, 자기들 이거 뺏었다 싶었던 게 빠, 빠, 벗어났습니다. 지금 양쪽 다, 네, 공격이 약간 좀 무디다는 느낌 좀 나고 있습니다. 저기, 고향, 고향농구사랑, 그, 네, 어우, 석관 선수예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다시 갑니다. 네, 가, 이거 정준 선수 한 골 넣었죠? 아, 네. 이거 오 점 차로 추격합니다. 아, 아까 전반에 몇 점까지 벌어졌죠?
십 점, 십오 점 차이 났던 걸로.
네, 십오 점까지 벌어졌던 점수가 지금 오 점까지 벌어지면서 전반에, 아, 삼성반, 여기 반도체, 네, 작전 타임입니다. 점수차가 급격하게 좁혀졌습니다. 아까 구 점 차로 시작했죠?
네.
여기 이제 오 점 차로 좁혀지면서 사십육, 사십일로 삼성반도체가 오 점 앞선 건데 삼성반도체 작전 타임입니다. 네, 조광래 선수, 네. 토로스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어, 잘 넣어줬습니다. 삼성반도체 이십구 번, 삼성반도체 이십구 번 정승원 선수, 네, 되게 터프한 선수예요. 약간 영리함이나 유연성은 좀 부족한데 터프하고 팀플레이 쪽에 좀 상당히 노력을 한 친구, 선수입니다. 아, 이건 너무 쟀어요. 아, 이건 뭐 성공해줘야겠죠?
그렇죠. 못 넣으면
아, 정승환 이어, 사, 사 점 연속 득점하면서 구 점 차로 벌립니다. 좀 아쉽네요. 네, 추격을 많이 했다 싶었던 때 또 이제 다시 점수가 벌어졌습니다. 반도체 쪽에, 이정남. 아, 잡아줍니까? 발이 안 떨어져요. 파울입니다. 정성원 선수 파울입니다. 정지훈 던집니다. 아, 슛, 슛률이 안 좋아요. 아, 이거 무리했죠. 아, 또 뺐습니다. 정기현 선수 아까부터 잘 뺏어주고 있어요. 오펜스입니다. 임석현 선수 지금 안 된 플레이에 대해서 자꾸 미련을 가지고 몰아친 것 같은데 상대편 가슴에 어깨를 갖다, 갖다 박았어요.
그냥 뒤집었죠.
네, 이제 본인이 흥분한 건 아니지만 뭐, 몸은 뜨겁게 머리는 차갑게입니다. 갑니다. 아! 네, 파울에 억울하지만, 네, 일단 시, 심판 콜이, 네, 파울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나마 속공 말고는 공격할 게 없는데
네, 지금 양쪽 다 지금 슛 메이드가 상당히 떨어지고 있어요, 사실. 이정남? 아, 멍텅 맞은 느낌 나는데요. 저기, 허, 여기 무릎에, 약간 무릎 위쪽을 찍힌 것 같아요. 이정남 선수 같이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간 선수들이 무릎을 맞으면 이제 일반적인 선수보다 고통이나 이게 이제 무게를 지탱하기 쉽지 않습니다. 저기 이제 자, 잘못하면 크게 가면 이제 잡아주는 쪽에서 못 잡아주기 때문에 잘못하면 인대 쪽에 문제 무리가 올 수가 있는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십 대 대회에 뭐 열두 팀 나와가지고 이번에 좀 많이 참가팀 많지 않았었고요. 열두 팀 나와서 선출 제한을 뒀던 문제에서 이제 사람들이 각 팀마다 좀 힘겨워했고요. 지금 뭐 고양농사랑도 지금 선출이 두, 여기 두 명 있는데 돌아가면서 뛰고 있고요. 삼성반도체 직장부입니다. 한, 한 명도 없는데 여기까지 왔다는 거. 네. 사 강전 아주 박 터졌죠. 네.
수원 고구려 바뀌었죠.
네. 고구려랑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지금 이제 결승전에 올라왔고요. 고양농구사랑은 이제 우주를 맞아서 비교적 쉽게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사 강전 측은 좀 쉽게.
네, 좀 루즈했죠. 일방적으로 좀 이겼던 것 같고요. 아, 네, 임석현 선수.
아, 역시 높게 아프네요.
니가 찍어도 되는데 너무 아프네.
시간은 이제 삼 분 삼십삼 초 남았네요. 삼 삼 삼 남았습니다. 삼 삼 삼, 네. 삼삼한 시간입니다. 아, 뺏길 뻔했어요.
아,
위험했어요, 저 패스. 정승원. 정승원. 아, 조광래. 못, 못 넣었습니다. 못 잡습니다. 못, 아, 이것도 걸립니다. 정정 선수, 예.
후원이네, 후원.
네. 아, 양쪽 다 이렇게 턴오버가 많이 나와요.
체력적인 문제인가요?
이찬호 선수 그냥 자기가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어, 던지는데, 아, 들어갑니다. 자, 오십 대 사십사, 육 점 차로 추격합니다. 고양농구사랑. 양쪽 다 득점이 세트 오펜스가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이제 속공으로만 좀 막고 있는 거라서 공격보다 어떻게 보면 백코트에 더 주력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들어가면, 아, 정승원! 아, 이거 엠브이피 활약인데요.
왠지 세 개 골이 될 것 같은데.
사 쿼터에 좋은 활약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정남 선수 이렇게 시간 끌 이유가 없어요. 약간 무리다 싶은데요. 네. 아, 정승원.
어,
아, 야생마같이 잘 뛰었어요. 자, 오십사 대 사십사 사로 삼성반도체가 십 점 앞선 가운데 고양농구사랑의 작전타임입니다.
열 점. 아니,
아, 이, 어려운 슛 했어요.
그나마 희망을 살렸네.
김석현 선수 어려운 슛 했습니다. 아까 오펜스 파울이 좀 아쉽긴 했지만. 자, 팔 점 차입니다. 일 분 오십사 초 약간 시간. 아, 정지훈!
어, 뒤에서 오는,
시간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빼놨습니다. 육 점 차면 일 분 사십, 오십 초면 해볼만 합니다. 파울하면 안 되는데, 아. 삼성반도체가 뭔가 모르게 좀 급하죠, 마음이.
네. 이상하리, 이상하네요.
근데 공이 전부 다 지금 사, 여기 상대편 손끝에 걸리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닌데.
네, 공격 제한 시간이 십사 초 남았네요. 저런 무리한 슛을 쏠 이유가 있었나요?
시간만 끌어도 되는데, 안타깝네.
네, 시간만 끌어도 되는데 저렇게 무리한 슛을 왜 쐈을까요? 아쉽습니다.
어, 던집니까?
여기, 아이고, 리바운드.
파울입니다. 네, 이제 삼성반도체 자, 여기 팀파울 들어가고요. 남은 시간 일 분 십팔 초에 육 점이면 해볼만 하죠?
네, 작전 타임 부르네요.
네, 자, 일 분 십팔 초에 육 점. 오십사 대 사십팔로 삼성반도체 앞선 가운데, 네. 삼성반도체의 작전 타임.
네, 눌렀어.
네, 작전 타임이 취소하기 전정하겠습니다. 저기, 고양, 여기 농구사랑의 작전 타임으로, 네, 양팀 다 같이 불렀다고 하네요. 김석현 선수, 어, 던지나요?
너무 무리, 아, 리, 이 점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왜
아, 무리였는데요. 왜 이렇게 무리를 할까요? 아니, 이것도 너무 무리, 아, 잘 잡았는데 왜 이렇게 리바운드 잘 잡죠?
마지막 기회로
파울입니다.
노 카운트 하네요, 노 카운트.
아, 네. 잔인한 장동현 심판. 네. 잔인한 장, 장동현 심판.
페널티네요, 페널티.
네, 페널티 줬습니다. 투, two shot입니다. 네, 잔인한 장, 장동현 심판. 네, 육 점 차에서 이, 자, 이 자유투 두 개 다 정지훈 선수면 이제 슛이 되게 정확한 선수거든요. 자, 오십팔 초 남았습니다. 아, 네, 믿는 높게 발등 그, 제대로 찍었습니다.
하나라도
들어갑니다. 오 점 차입니다. 사십구 대 오십사.
파울 작전이에요.
네, 파울 작전 들어갔는데 아직, 아직 안 됩니다. 이제 한 개 더 해야 됩니다. 한 개 더 여유가 있어요. 네, 이, 이제, 이제 팀 파울 들어갑니다. 지금 고양농구사랑 멍한 게 누구한테, 아니, 파울 안 하고 뭐 하는 거죠?
이상, 아, 일부러 걸어놓고. 근데 점수차가 많이 해서 빨리 해야 될 텐데. 시간이 없는데.
노광용 선수한테 파울하는 건 무의미한데요. 이걸 던집니까?
왜 던질까요?
그거 왜 던졌죠?
시간만 끌면 되는데.
Two shot입니다.
페널티네요, 페널티 또.
약간 좀 미, 좀 뜬금없었던 슛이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운 좋게 리바운드 잡은 게.
네, 어우, 다행입니다. 정지향 선수. 양쪽 다 팀 파울이기 때문에 이제, 이제 파울하면 무조건 자유투입니다. 정지향 선수 지금까지 자유투 정확했는데 보겠습니다.
과연,
아, 네.
성공했다고 봐야 되겠네요.
사십구 대 오십사. 네, 이제 빠른 공격하고 파울하고, 그죠? 빠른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 결정적입니다.
결정적인 공격 리바운드.
정승원! 정승원 결정적입니다. 정승원 선수 결정적인 리바운드를 잡아줍니다.
오늘의 엠브이피네요.
네, 오늘 엠브이피라고 봐야겠네요.
네 개 연속의 마지막 공격 리바운드까지.
고양농구사랑 선수 이 리바운드 뺏긴 게 너무 타격이 큰데다가 해필이면 또 저기 조광래 선수입니다.
역시
워낙 큰 경기 경험이 많고 노련한 선수라서 육 점 차로 벌어졌고요. 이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빠른 공격이 필요한 시점인데
아, 던집니까?
아,
아, 돌아 나옵니다. 헌철 선수, 헌철, 정, 정석현. 아, 이제, 네, 이제 뭐, 이제 승부가 갈린 것 같습니다. 그죠? 오십오 대 사십구, 네.
네. 시간이 너무 없네요.
네, 십삼 초를 남겨놓고, 삼성반도체 자, 여기 two shot인데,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네, 거의 뭐 구 분 능선 넘은 것 같아요. 네.
뭐 그때 피데스 경기처럼 뭐 그런 일만 생기지 않으면
네, 뭐 이천반의 수승호에 대해서 오 점 앞서고 있다가 십 초 남겨놓고, 네, 그 육, 육 점을 맞으면서 역전패했던 아주, 그렇지만 육 점을 넣어도 사실 동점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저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 점을 그냥. 네.
그런 경기 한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경기이기 때문에. 삼 점, 삼 점 맞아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쳤습니다. 들어갑니다. 남은 오 점 사 초.
결승전이니까 끊겠죠?
네, 사 점 삼 초에 오 점이라. 네. 네, 오십육 대 오십일, 오 점에 또 자유투입니다.
또 누가 던지나요?
네, 칠십칠 번, 어, 번호 좋아요. 칠십칠 번 손병관 선수네.
뭐 하나만 들어가도
네, 하나만 들어가도 뭐, 아니, 안 들어가도 거의 뭐.
작전 타임 불러서 하나 한다 그래도 삼 점이니까.
네. 삼성반도체 자, 자유투 연속 세 개가 놓쳐지고 있고요. 네, 네, 네 개, 네 개 놓친지 보겠습니다. 아까도 놓쳤나요? 그 전에도?
하나 들어갔어. 하나 안 들어갔어.
아, 계속 놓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또 안 들어갑니다. 네, 이 점 팔 초에 자, 파울 작전 타임인데 이게 슛 던지면 날아가는, 잡고 날아가는 시간 해버리면 뭐 거의 끝날 것 같고요.
오 점 차이네.
오십육 대 오십일, 네, 오 점 차이로 삼성반도체 앞선 가운데 고양농구사랑 작전 타임. 네, 오십육 대 오십일로 이 점 구 초, 이 점 구 초죠. 이 점 구 초를 남겨놓고 삼성반도체 오 점 앞선 가운데 고양농구사랑 공격입니다.
암죠?
삼 점 안 들어갑니다. 네, 이제 끝났습니다. 네, 오십육 대 오십일로, 오십육 대 오십일로 삼성반도체가 고양농구사랑 오 점 차이로 누르고 대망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